안녕하십니까. 여의도 이십사 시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아마 많은 분들이 기사를 보셨을, 보셨을 텐데 이 윤석열이가 공수처로부터 체포당할 위기에 처했을 때 이 대통령실에서 어, 윤석열 지지자들 단체 있지 않습니까? 이 용산 한남동 대통령 관저 인근에서 윤석열 체포 저지를 위해서 모여있던 그 윤석열 지지 세력들 단체들한테 아, 이런저런 이 인력 배치를 요구하면서 윤석열 체포 저지에 나서라! 어, 속된 말로 몸빵을 해라. 요런 요청. 근데 내용을 보면 요청이 아니라 지시 같습니다. 지시. 이런 지시를 했다는 취지의 보도가 어제 나왔습니다. 자정이 넘었기 때문에 이제 어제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제 나왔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또 이 윤석열의 그런 속성이 드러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윤석열 대통령실의 행정관이라고 한 자가 이 신의 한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 신혜식 씨한테 뭐 문자로 이런저런 요청을 했다 그, 말, 그 말입니다. 요구를 했다. 그 관련 기사 내용 잠깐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실이 지난 일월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가 체포영장 집행을 저지하기 위해 민간인 시위대를 동원하려고 한 정황이 드러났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속된 말로 몸빵을 시켰다. 아, 요구했다. 이겁니다. 윤석열을 지키자고. 윤석열을 보호하자고. 윤석열이 체포되는 걸 막자고. 근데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때 당시에 윤석열은 대통령이었습니다. 비록 윤석열이 국회에서 탄핵 소추가 돼가지고 어, 대통령으로서의 권한을 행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어쨌든 그때 당시 윤석열은 대통령이었고 어, 그 대통령직에서 물러난 바 없습니다. 대통령직에서 파면된 것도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삼월 초의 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은 대통령이었다. 대통령은 여러분들 뭐 하는 자리입니까? 여러 가지 역할과 임무가 있겠습니다만 가장 기본적인 역할은 뭡니까? 어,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을 보장하는 그런 아주 기본적인 임무, 또 막중한 책무를 갖고 있는 자리가 바로 대통령직입니다. 그 대통령직에 앉아있던 자가 바로 윤석열입니다. 그런데 그 윤석열은 지가 공수처에 체포될 수도 있으니까 자기의 그 모르겠습니다. 그 사람들의 저는 행위에 대해서, 그 사람들의 언행에 대해서 전혀 동의하지 않지만 어떻게 보면 정말 불쌍하다고 느끼긴 하지만 어쨌든 그 윤석열이를 지지하면서 윤석열이를 옹호하면서 그 추운 날씨에 여러분들 그 용산 한남동에 모여가지고 어? 윤석열을 위해서 그 시위했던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을 자기의 자기를 방패막이로, 자기의 보호막으로, 어, 아까 속된 말로 몸빵을 시키려고 이런저런 배치를 하라고 그러고 어, 인력을 여기로 어, 데리고 오라 그러고 그렇게 했다 그 말입니다. 이거는 자기의 지지자들을 소모품으로 알았다. 아니, 대한민국, 그들도 대한민국 국민이고 심지어는 윤석열, 정말 이 비상계엄이라는 망동을 저지른 그 윤석열이 잘했다고, 윤석열이 정말 구국의 결단을 했다고, 윤석열이 정말로 불쌍하다고, 윤석열이 정말로 올, 옳은 행동을 했다고 나와서 그 윤석열을 연호하면서 윤석열을 지지했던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을 자기의 안전을 위해서, 자기의 체포 저지를 위해서 앞세웠다 그 말입니다. 그 사람들을 자기의 소모품으로 안 거 아니냐, 이런 의심, 이런 비판이 충분히 제기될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물론 윤석열의 행태에서 이런 것들은 여기저기서 다 드러나긴 합니다만, 이런 보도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도 아직까지도 윤석열 향해서 윤버지 윤버지 이러고 앉아있고, 윤석열이 마치 대단한 정치적 탄압의 피해자인 것처럼, 윤석열이 마치 어떤 어마어마한 핍박을 받고 있는 것처럼, 윤석열이 마치 누명을 쓴 것처럼 이렇게 착각하고 가스라이팅에 속아서 지금도 윤석열만 생각하면 어, 눈물이 나오고, 윤석열 구치소에 있는 윤석열 때문에 에어컨도 안 튼다는 사람이 있고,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발전이 이루어지지 않고 대한민국 보수가 재건될 수가 없고 대한민국 보수가 개혁될 수가 없고 대한민국 보수가 정권을 잡을 수가 없다. 대한민국 보수가 끝내는 소멸할 위기에 빠져 있다. 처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생각을 바꿔야 되는데, 지금도 유튜브 돌아다니면서 댓글 다는 걸 보면은 정말로 한숨이 나온다. 정말로 조소가 나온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사 내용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당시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실 성삼영 행정관은 윤 전 대통령 체포가 임박한 일월 탄핵 반대 집회를 이끌면, 이끌던 신혜식, 신의 한수 대표와 수차례 연락을 주고받았다. 신 씨는 윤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목사와 집회를 연 등 활동을 함께했다. 신 씨는 공수처가 윤 전 대통령을 체포하기 전날인 일월 십사일 오전 성 전 행정관에게 전화를 걸어 위기 상황에서 누가 도와주는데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냐고 항의했다. 신 씨는 대통령 관저 뒤에 차 한 대만 놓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천 명을 보내라고 하고 언제 들어온지도 모르는데 왔다 갔다 하라고 하고 어? 도대체 뭔 작전을 세우는 것이냐라고 화를 냈다. 그는 욕설과 함께 위기 상황에서 시민단체를 예전처럼 똘마니로 두고 부려먹으려 하는 것이냐고 항의했다. 성 전 행정관은 이에 연신 죄송하다고 말했다. 성 전 행정관은 공수처가 처음 윤 전 대통령 체포에 나섰다 실패한 직후인 일월 삼일 밤에도 신 씨에게 관저 인근 지도와 함께 지지자 결집 요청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 성 전 행정관은 서울 서부지법 난동 사태 다음 날인 일월 이십일 윤 전 대통령 지지자들에게 헌법재판소 출석길 응원을 독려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사임했다. 신혜식 씨는 연합뉴스에 오 톤 트럭을 동원해 관저 정문을 막으라는 등 지속적 요청이 있었으나 응하지 않았다. 서부지법 사태에도 대통령실이 관여돼 있을 가능성을 철저히 수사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용산 한남동 그 관저 인근에서 윤석열을 지키기 위해서, 윤석열의 체포 저지를 위해서 그 집회를 주도했던, 전광훈과 함께했던 그 신혜식이라는 사람조차도 지금 뭐랍니까? 누구한테 이래라 저래라냐, 누구를 똘마니로, 똘마니로 아느냐. 그 다음에 서부지법 사태에도 대통령실이 관여돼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수사해야 된다. 요렇게 촉구하고 앉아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바로 윤석열 지지 세력의 실체이고, 이게 바로 윤석열이 자기 지지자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드러나는 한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다 그 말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렸지만 그런 문제점들, 윤석열이 국민을 어떻게 하는지, 윤석열이 자기 지지자들을 어떻게 취급 인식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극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일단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통령은 헌법에 따라서 국민의 안전을 지켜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그게 대통령의 가장 기본적인 소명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하는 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어떤 공권력에 대항해라, 공권력에 저항해라, 물리적 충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민노총이 들어온다고 했을 때 그걸 막아라. 여러분들 그것도 당연히 물리적 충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물리적 충돌 상황에서 오히려 그들의 어떤 비극적인 상황, 어? 유혈 사태 이런 걸 막기 위해서 대통령 윤석열이 자기가 나와서 어? 그걸 해결해도 모자랄 판에 어 대통령실 행정관을 통해서 윤석열이가 지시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대통령실의 시민사회 수석 비서실에 여러분들 어, 행정관이라고 한 자가 어, 윤석열 지지 그 시위를 주도하는 사람한테 문자, 전화 이런 걸 해가지고 아 지지자들을 여기에 배치시켜라, 인력 결집시켜라, 아 막아야 된다 이런 소리를 늘어놓고 앉아, 앉아 있었다 그 말입니다. 위험한 상황에 자기의 지지자들을 노출시키려고 했다. 이건 여러분들 대통령으로서 국민의 안전을 지키겠다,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겠다고 선서한 그 헌법에 대통령의 책무, 의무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정면으로 위배하는 행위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 현직 대통령은 어, 군 그리고 또 경호처, 경찰 여기에 경호를 받습니다. 경비를 받습니다. 그 외곽도 다 군경이 다 지키고 있습니다. 이것도 미흡하다. 이런 체계적인 제도적인 방어 체계가, 경호 체계가 있음에도 그것도 안 된다. 부족하다. 다 모여라. 윤석열 지지자들 다 에워싸라. 너네들이 인간 성벽이 되라. 이 요구를 한 것과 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제도적인, 체계적인, 법적인, 합법적인 방어체계, 방위체계, 경호체계 이런 것들을 넘어서서 사적으로, 정치적으로 인력들을 동원해서 공권력에 대응하려고 했다. 이건 여러분들 정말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대통령실이 시위 지도부와 직접적으로 연락하면서 또 거기에 관여하면서 구체적인 지시사항 또는 요구사항을 제시를 했다. 트럭 배치를 어떻게 하고 인력 동원을 어떻게 하고 집결 장소는 어디로 하고 이런 거를 논의했다는 점은 여러분들 이 대통령실이 어, 이 대통령 윤석열을 지키기 위해서 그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공수처도 공적인 기관이고 공공기관이지 않습니까? 공권력이지 않습니까? 어쨌든 그 공권력에 대항하기 위해서 대통령이 대통령실이 민간인들을 선동해서 민간인들을 자극해서 민간인들한테 지시를 해서 민간인들한테 요구를 해서 사적인 정치적 방어 방패막이로 이용하려고 했다. 악용하려고 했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시기 바랍니다. 이 윤석열 지지자들 지금 어쩌고 앉아 있습니까?
윤석열이가 잘했다. 윤석열이가 그때 싹 다 쓸어버렸어야 된다. 윤석열이가 오히려 이 마음이 약했기 때문에 이 국회 계엄 해제 요구를 받아들였다. 그게 패착이다. 윤석열은 정말로 나라를 위해서 일어선 것이다. 윤석열은 이 부정선거 세력, 어, 부정선거를 저지른 세력들을 일소하기 위해서 일어선 것이다. 윤석열은 종북 세력을 쓸어버리기 위해서 뭘 하나라도 했냐 그 말입니다. 구체적인 증거나 정황도 나왔냐 그 말입니다. 뭐 하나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난리만 쳐놓고 어? 대한민국을 정말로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뜨려 놓고 자기는 어, 다 이고 돌아왔다. 아, 뭐, 어, 삼 년 하나, 오 년 하나, 이러고 앉아있다가 지금 구치소 가, 갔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이 윤석열 추종 세력들은, 윤석열 추종 세력들은 윤석열이 잘했다고, 윤석열이 비상계엄 그 망동을 정당했다고 지금 주장하고 앉아 있으면서 유튜브 다니면서 댓글 쓰고, 기사에다가 댓글 쓰고, 어, 길거리 나가서 태극기하고 미국 국기 들고, 어, 트럼프가 구해줄 것이라고 무슨 모스탄인가 개가 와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하고, 이러고 앉아있지 않습니까? 맨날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는 대체 언제 오냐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위헌 위법적인 계엄을 아직도 옹호를 하는 사람들, 자기의 생각인지 아니면 그 누구로부터 가스라이팅을 당한 것인지 아니면 그 어떤 정치 세력, 특히 윤석열 같은 사람, 이런 사람한테 자기가 정치적 소모품으로 이용되는 것은 아닌지, 윤석열을 앞세워서 어떤 자기의 정치적 활동, 입지 이런 것들을 강화하려고 하는 그런 자들에 의해서, 정치꾼들에 의해서, 선동꾼들에 의해서, 그런 자들에 의해서 자기가 일종의 호구가 된 건 아닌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겁니다. 자기가 심리적으로, 정서적으로 그 누군가에 의해서 조작을 당하고 있는 거 아니냐, 세뇌를 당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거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점을 제가 조언을 하고 싶습니다. 이게 바로 지금 대한민국의 보수 지지층의 아주 비참한, 참담한 현실입니다. 여러분들, 이 윤석열의 행위, 윤석열의 행태, 윤석열의 그런 어, 소모품, 국민을 소모품으로 하는, 국민을 자기 어떤 정권 유지, 자기 어, 배우자 김건희를 위한 어, 소모품으로 하는 그런 거는 차치하고, 이 윤석열의 편승에서 이 보수 지지층을 향해서 지속적으로 가스라이팅을 하고, 또 그 가스라이팅을 아무런 비판적인 이런 어떤 검증 과정 없이, 사고 체계 없이 무조건적으로 수용하고 그들의 말에 따르고 그들의 말에 의해서 행동하는 이런 대한민국 보수 지지층의 정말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일부 자칭 보수라고 하는 유튜버들, 그 다음에 그 종교인지 뭔지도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종교 어? 거기 이제 적을 담고 있으면서 대중들을 선동하는, 그리고 또 이 극우 집회를 주도하는 이런 자들이 윤석열 어게인을 외치고 앉아있지 않습니까? 이 자들이 윤석열 어게인을 외친 이유가 뭡니까? 정말 윤석열이 다시 돌아와서 이 나라를 제대로 다스렸으면 좋겠다? 그게 법적으로 가능합니까? 윤석열이가 여러분들 다시 정권을 잡는 게 가능하냐 그 말입니다. 아니면 윤석열의 어떤 정치적 계승할 게 뭐가 있습니까? 윤석열이가. 그리고 또 윤석열 어게인이란 구호로 그 정치 세력이 재집권할 수 있습니까? 정치적으로 부활, 부활할 수가 있습니까? 그냥 그 가두리 양식장 안에서 그들이 오로지 윤석열 윤석열 외치면서 쏘는 후원금, 슈퍼챗, 그리고 또 그 인력 동원을 통해서 세과시를 통해서 계속 일종의 종교 집단처럼 사이비 집단처럼 자기만의 세계 속에서 그들만의 가스라이팅 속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북한과 똑같은 겁니다. 근데 그런 삶을 원하는 겁니까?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대한민국의 주권자로서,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시민으로서 그런 삶이 옳다고 생각하고 그런 삶이 정말로 이 대한민국 시민으로서 살아가야 될 길이라고, 그런 방향이라고 생각하고 윤석열, 윤석열, 윤버지, 윤버지 이러고 앉아 있는 겁니까? 정말로 한심하다. 여러분들, 윤석열은 어떤 정책적인 사상적인 그런 기반 자체가 없는 사람입니다. 근데 뭘 계승합니까? 그러니까 이 보수라고 하는 사람들, 특히 윤석열 지지하는 사람들, 뭔 사상적 기반이 있고 뭔 이념적 기반이 있고 윤석열의 어떤 정책적 계승을 하냐 그 말입니다. 그냥 오로지 윤석열이라는 그 인물, 그 개인에 대한 맹목적 충성만 있을 뿐 아닙니까? 그 맹목적 충성하에 그 인력이 동원되고 자금이 동원되고 그 자금을 갖다 바치고 그러고 앉아 있는 거 아닙니까? 자기의 모든 에너지를 갖다 거기다 쏟아붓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기의 인생을 거기에다 갖다 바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무슨 민주시민입니까? 그게 무슨 주권자입니까? 그게 무슨 어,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시민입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짓 아니겠습니까? 이 또 그러면 그러나 한편으로서는 이 또 보수 진영의 이 계엄에 비판적이고 계엄에 반대했고 윤석열 탄핵에 찬성했던 사람들한테 배신자라 그러고 배타적이고 폐쇄적인 그런 극우적인 성향을 보이면서 비판적인 어떤 입장을 가진 사람들을 갖다가 배척하면서 이 사회적으로 갖다가 마치 불구대천의 원수인 것처럼 제거하려고 하면서 배신자라고 하면서 자기들끼리 살려고 하지 않습니까? 자기들만이 옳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바로 극우고 그게 바로 조선시대 어, 이조시대 말엽에 위영척삽하고 그게 바로 수구 세력이고 그게 바로 역사적인 퇴행 세력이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지금 갖고 있는 생각, 여러분들이 윤석열에 대해서 갖고 있는 생각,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윤석열의 비상계엄에 비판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갖고 있던 생각, 그게 여러분들의 생각인지 한번 정말 살펴볼 필요가 있다. 윤석열은 여러분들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윤석열은 여러분들을 소모품으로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윤석열 옆에 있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실에 있었던 행정관의 그런 행태를 보면 딱 알지 않습니까? 윤석열을 보호하기 위해서 나왔던 그 사람들을 방패막이로, 소모품으로 쓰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이 어떤 위험에 처할지 모르는데 그런 위험이 뻔히 예상되는데도 아, 여기에 인력 배치하고 여기에 트럭 갖다 놓고 여기를 집중적으로 막고 이런 지시를, 이런 요청, 이런 요구를 했었습니다. 이게 바로 윤석열 측근들의 행태였고 그들의 사고방식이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그 소모품 신세에서 벗어나지 않겠다, 나는 그게 맞다 라고 생각하신다고 한다면 계속 윤버지 윤버지 그러면서 윤석열을 추종하고 또 그들을 윤석열을 앞세워서 자기 어떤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고 어떤 정치적 후원금 이런 것들을 땡기려고 하는 그런 자들한테 계속 돈 갖다 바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극우란 소리 계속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에 극좌는 있어도 극우는 없다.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어디 있습니까? 극좌도 있고 극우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사회적으로 평가받는 건 어떻습니까? 그 극우가 바로 지금 윤석열 추종자들이 바로 극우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정말 위헌 위법적인 정말 대한민국 헌정을 유린한 그 비상계엄을 갖다가 정당했다고 잘했다고 그게 구국의 결단이었다고 하는 사람들한테 지금 극우라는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게 극우입니다. 어? 이 개인의 어떤 절대적인 정권 유지를 위해서, 정권 획득을 위해서 전체주의적인, 전체주의적이란 게 뭔 말입니까? 다른 생각은 인정하지 않고 수용하지 않고 비판적 입장은 제거해버리고 다른 폐쇄적이고 배타적이고 어? 배척하는 그런 것들이 다 극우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 이유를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민주시민으로서의 자격 자체를 의심받을 수밖에 없다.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보수, 대한민국을 걱정한다고 한다면 윤석열을 버려야 된다. 그런 말씀을 다시 한번 또 드리고 싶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제 채널 구독과 영상 시청을 다른 분들한테 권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